한 여성이 바닥에서 얼룩을 발견하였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그것은 얼룩이 아니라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과학자들도 설명하지 못한 심령현상 미스터리, 벨메즈의 얼굴들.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이십삼 일 스페인 안달루시아 지방 벨메즈 마을에 살고 있던 마리아 고메즈 카마라는 자신의 부엌 시멘트 바닥에서 이상한 얼룩을 발견합니다. 처음엔 그저 때 묻은 흔적이라 여겼지만 그것은 얼굴 형상이었습니다. 놀란 마리아는 남편과 바닥을 뜯고 새로 시멘트를 발라 덮었지만 며칠 후 또 다시 사람 얼굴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더 또렷했고 표정까지 생겨났죠. 이후 몇 달간 부엌 바닥을 포함해 집안 곳곳에 얼굴 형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형체 없는 얼룩이 아니라 분명히 눈동자가 있고 이마에 주름이 있는 사람 얼굴이었죠. 두려움에 빠진 마리아 가족들은 마드리드 대학의 알구모사 교수에게 조사를 요청하였고, 교수는 엑스레이 촬영을 위해 바닥을 잘라내서 대학으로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그 바닥은 대학에 도착하자마자 얼굴 형상이 사라져버렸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교수가 가져간 바닥에 얼굴 형상이 사라져버린 후 마리아의 집에선 그 얼굴이 다시 나타나게 된 것이었죠. 이번엔 한 개가 아니라 부엌 바닥을 채울 만큼 여러 개가 나타나게 되었고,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나자 얼굴 형상들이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팔 개월 후 천구백칠십이 년 사월 구일 집안에 그 얼굴 형상들이 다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갖가지 얼굴들이 나타났으며 그 얼굴들은 표정까지 짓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태가 심각해지자 결국 심령 연구자와 과학자들까지 개입하게 됩니다. 연구자들은 바닥 아래를 약 삼 미터 가까이 파헤친 결과 사람의 유골 여섯 구가 발견되었고, 조사 결과 이 유골들은 십일 세기 무렵 과거 중세 공동묘지였다는 추정을 하게 됩니다. 과학자들은 그저 빛에 반응하는 화학약품 때문에 생겨난 얼룩을 사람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착각한 것이라 주장하였지만, 심령 연구자들은 이 현상이 혼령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 나타난 것이라 주장하여 유골들을 다른 곳으로 옮기고 미사를 드린 후 얼굴 형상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 천구백팔십이 년 벨메즈 가족들은 얼굴 형상들이 또 다시 나타난다 하였고 많은 관광객들을 끌어들여 유럽 전역에 고스트 스팟으로 소문나게 됩니다. 그 후 이천사 년 마리아가 사망하였는데 사망한 지 일 년이 지나자 그녀의 얼굴 역시 얼룩 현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언론에서는 이 얼굴은 마리아의 아들이 방문객 수입을 위해 위조하였다는 주장을 제기하게 되며 이 때문에 과거의 형상들도 가족들의 조작이 아니냐는 추측들이 생겨나고 이 논란으로 많은 전문가들의 실험 대상이 되었죠. 이천십사 년 화학공학 박사인 그레이스 네아는 얼굴 형상 샘플을 추출 후 분석한 결과 그 이미지들은 페인트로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과학적 지식과 기술로 조사한 결과 얼굴 형상에 외부 조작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과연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벨메즈의 집은 지금까지도 관광객에게 공개된 상태이며 부엌 바닥 일부는 유리로 덮여 얼굴들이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수십 년이 지났지만 벨메즈의 얼굴들은 여전히 실험의 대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조사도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완벽히 설명하지 못한 채 지금까지 미스터리로 남게 됩니다. 얼굴 형상들이 바라보고 있는 그 집에서 여러분들은 하룻밤 묵을 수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미스터리 요원 엔케이의 첫 번째 미스터리, 벨메즈의 얼굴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